자, 모곡고개인가요? 모곡고개인지 마곡고개인지. 일곱 번째, 여덟 번째인가?
You ever try to let go? I'm sad.
여기가 무슨 고개예요? 모곡고개 여덟 번째인가요?
일곱 번째?
일곱 번째인가요? 뭐 세 개 뭐 남은 거예요?
소주,
혈동, 한치 혈동.
한치, 혈동. 소주 먹고 <laughs> 소주에 한치 먹고 피똥 싸면 돼. <laughs> 소주.
몇 킬로 남았어요?
85.
거리는
45km.
한 30킬로 남았어요?
28.8 남았.
28.8 남았어? 다 왔네.
You have for takeaway. You have for takeaway.
아, 소주고개 일곱 번째 고개인, 아니 여덟 번째 고개구나. 여덟 번째 고개 소주고개. 소주 한 잔 먹고 싶다. 소주고개입니다. 여덟 번째 고개고요. 아, 여기도 만만치 않아요. 저 앞에 보이시죠? 빨딱 쓴 거. 모든 어플이, 오늘 넘어간 모든 uphill이 다 빨딱 서 있습니다. 경사도가 다 10%, 15%. 요번 맨 마지막에 가는 혈동고개 같은 경우는 20%가 넘어가고요. 그런 데를 자전거 타고 가는 우리가 미친 거죠. 그냥 평지만 타라고. Uphill 타지 말고 평지를 타고 싶다고. <laughs> 자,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헤라디아! 에헤라디아! 니나나! 자, 90km 지점 했고 1610 올라가고 있습니다. 소주고개 uphill clear. 자, 지금 소주고개 다운을 치고 강촌 방향으로 한치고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한치고개인가? 한치고개 uphill 시작합니다. 자, 먼저들 가세요. 역시 uphill은 dancing이지. Dancing, dancing. Uphill은 dancing 아닙니까?
Dancing, dancing, dancing. 심지어 아우터야. 좋았어. 졸라 잘 타, 졸라 잘 타. 씨. 어? 10%야, 10%. 어? 아우터고. 졸라 잘 타. 댄싱, 댄싱 중. 한치고개. 아홉 번째 고개입니다. 뭐, 있지. 이 정도야, 뭐, 씨. 코너에 또 있네. uphill을 올라가다 헤어핀을 마주하면 참 허무하죠. 그래도 끝은 나온다는 거. 야씨, 한치고개. 아, 또 헤어핀. 아, 만만치 않다. 아, 또 헤어핀. 씨. 차도 힘들게 가네요. 아, 씨. 아, 다 온 것 같아. 한치고개 정상 도착했습니다. 자, 소주 고개에서 소주 한 잔 먹고, 한치고개에서 한치 한 잔 먹고, 자, 이제 혈동 피똥 싸러 가면 되는 거죠? 또 희한한 게 이렇게 힘들다가도 또 집에 있으면 이렇게 힘든 거 또 오고 싶어. 형님 화이팅! 네, 팔리. 아, 이뻐 이뻐. 빨리 이뻐요. 한치고개 다운힐 시작합니다. 아, 올라오기 힘든 만큼 내려가는 데는 또 보상이 있죠. 시원한, 아우, 상쾌. 그래도 다운힐은 항상 안전하게. 아, 너무 어렵게 왜, 뭐야. 짜라라. 짠, 짜자자. 마지막 고개니까 좀 여유있게 쉬어가지고. 나 끌바할 것 같은데. <laughs> 긴장해야 돼.
굴려야 돼, 계속.
나 왠지 혈동 끌바할 것 같아. 다리 너무 아파. 야, 오늘 왜 이렇게 달리는 거예요?
응?
예?
학생 찾아서 위해서.
3주 쉬고 나오니까, 예?
힘들어.
힘이 남아 돕니까? <laughs> 엄청 쏘던데. 아, 빨리 밥 먹고 싶다. 그쵸? 밥 먹고 싶죠?
네.
예. 뭐 먹고 싶어요?
닭갈비요.
닭갈비. 닭갈비.
우리 동네에도 맛있는 데 있는데.
마지막 고개 혈동고개로 혈동고개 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혈동고개 uphill 시작하러 갑니다. 아, 제발 끌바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지금 11%, 13%, 14%, 15%. 안장이 안 되니까 앞바퀴가 들릴라 그래. 18%, 19%, 19% 계속. 자, 여러분들은 와리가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의 경이로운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힘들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혈동고개. 제 실력으로는 와리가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다. 끌바를 안 하는 게 목적이에요. 혈동고개. 와, 저 짧은 길이 더럽게 멀게 느껴진다. 거진 다 끝나갑니다. 저까지 가운데 할 수 있어. 다 왔다. 혈동고개 클리어! 아, 진짜 힘들다. 여기는 진짜, 씨. 아, 대박이다. 내가 진짜 다시는 안 온다 그랬었는데 오늘 또 왔네, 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이렇게 혈동고개까지 동부10고개 모두 클리어 했습니다. 와, 진짜 힘들었다. 10고개 클리어 완료!
화이팅!
화이팅!
완료!
자, 이제 빨리 밥 먹으러 가요.
말 시키지 마시고.
<laughs> 아, 여러분들 한번 와보세요.
야, 생 라이브 진짜.
혈동고개.
생 라이브 리얼 여기.
강력 추천합니다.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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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다른 라이딩에서 만나요. 안녕.
정말 힘들었습니다, 진짜. 아, 내가 진짜 여긴 다시 안 올 거야. 혈동고개 안 와, 씨.